이천구 년 전북의 최강희 감독은 놀랍게도 이러한 이동국을 영입하기 위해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였고 결국 김상식과 함께 전북으로의 운명적인 이적을 단행합니다. 하지만 두 선수 모두 당시 삼십 대의 나이였고 특히 리빌딩을 기대하던 전북 팬들은 한물간 공격수라 평가되는 이동국의 영입에 냉담한 반응만을 보일 뿐이었습니다.
이동국? The hell?
또한 당시 전북은 지금과 같은 최강팀이 아닌 중하위권을 맴도는 구단이었기 때문에 그의 영입이 팀의 큰 보탬이 될 것이라는 기대 역시 하지 않았죠. 그러나 시즌이 시작되자 재활공장장 최강희 감독은 무한 신뢰를 보이며 이동국을 중용했고 루이스 에닝요 최태욱과 함께 공포의 사각편대 판타스틱포의 최선봉에서 골폭풍을 몰아치며 전북의 닥공을 이끌었습니다. 그렇게 이동국은 놀랍게도 리그 스물일곱 경기 스무 골을 작렬시키며 전북의 창단 첫 리그 우승의 일 등 공신이자 시즌 베스트 십일 및 득점왕, 엠브이피까지 전부 석권하여 지난 몇 년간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최고의 퍼포먼스를 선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그는 전매 특허인 발리슛과 함께 또다시 기적적인 부활의 신호탄을 알리게 되죠. 이러한 압도적인 활약으로 월드컵을 앞둔 축구대표팀의 재발탁 여론이 조성되기 시작했고 허정무 감독은 그를 다시 대표팀으로 발탁시킵니다. 이후 A매치 네 경기 세 골을 기록하며 활약하지만 에콰도르전에서 허벅지 부상을 당해 또 한 번 월드컵 부상의 악령에 시달리게 되죠. 그러나 빠른 회복세를 보이며 월드컵 최종 엔트리에 포함되어 드디어 십이 년 만에 월드컵 무대를 밟게 됩니다. 일 차전 그리스전은 부상 여파에 의해 출전하지 못했지만 이 차전 아르헨티나전 패색이 짙던 후반 팔십일 분 교체 출전하며 짧은 월드컵 복귀전을 치렀고 나이지리아와의 삼 차전은 벤치에서 대한민국 최초 원정 십육 강행의 기쁨을 나누게 됩니다. 이렇게 독기를 품고 오랫동안 출전 준비를 해온 이동국은 십육 강 우루과이전 영 대 일로 끌려가던 후반 육십일 분 경기를 뒤집기 위해 이른 시간에 교체로 출장하게 되죠. 이후 이청용의 헤딩으로 동점을 만들지만 수아레즈의 득점으로 다시 일 대 이로 벌어지며 끌려가던 한국은 드디어 후반 사십이 분 박지성의 이 경기 최고의 패스가 이동국에게 전달되어 골키퍼와 일 대 일 찬스를 맞게 됩니다.
그러나 허무하게도 그의 슛은 빗맞으며 이 천금 같은 동점골의 기회는 물회오리가 되어 날아가 버리게 되죠. 이렇게 대한민국의 남아공 월드컵은 아쉬움 속에 마무리되었고 모든 비난의 화살은 완벽한 찬스를 날려버린 이동국에게 돌아가 버리고 맙니다. 그렇게 그는 그토록 기다려온 월드컵과의 지독한 인연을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한 채 비극으로 장식하게 되죠. 마음을 다잡고 심기일전하며 새롭게 맞은 십일 시즌 삼월 이십일 부산과의 경기에 이동국은 개인 통산 백호 골과 백일 호 골을 연달아 기록하며 산뜻한 출발을 알리게 됩니다. 이 시즌 그는 받아먹기만 하는 공격수라는 대중들의 비난을 잠재우기라도 하듯 한 단계 진화되어 십오 도움으로 도움왕을 차지하며 축구도사와 같은 플레이로 변모하게 되죠. 이는 K리그 역사상 최초로 사 대 개인 타이틀을 모두 수상하는 엄청난 기록이었고 십일 시즌 전북의 리그 우승과 함께 최우선상을 포함 총 네 개 부문을 수상하였으며 또한 준우승을 차지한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서 역시 아홉 득점으로 득점왕과 대회 엠브이피를 모두 차지하는 최고의 한 해를 보내게 됩니다. 이러한 활약 덕분에 시즌이 끝나고 중동에서 엄청난 조건의 오퍼가 들어왔지만 최강희 감독을 위해 전북에 잔류하며 팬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게 되죠. 그리고 다음 십이 시즌 개막전 성남전에서는 두 골을 넣으며 백십칠 골로 당시 일 위였던 우성용을 제치고 K리그 통산 최다골 신기록을 달성하였고 시즌 득점 이 위를 기록하기도 합니다. 또한 월드컵 아시아 예선 국가대표팀 소방수로 투입된 최강희 감독의 부름을 받아 오랜만에 대표팀 경기들을 소화했으며 리그에서는 조성환에 이어 주장 완장을 물려받아 새로운 주장이 되었죠. 이렇게 이천십 년대 이동국은 삼십 대 중반의 나이에도 꾸준한 자기관리와 발전으로 이천 년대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선수가 되었으며 경기 리딩 및 연계 능력과 기술적인 측면에서 역시 이전과는 확연히 다른 경기력을 선보였습니다. 이듬해인 십사 시즌 포항전에서는 한 골 일 도움으로 전북 입단 이후 백 번째 골을 기록하여 K리그 역사상 네 번째로 한 구단에서 백 골을 득점한 선수로 기록되었으며 비록 득점 이 위를 기록했지만 전북을 삼 년 만에 다시 우승으로 이끈 활약으로 최우선상과 팬타스틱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또한 같은 해 팔월 일 년여 만에 대표팀에 복귀하여 센츄리 클럽을 달성하며 활약을 이어나가기도 했죠. 이어진 십오 시즌에는 전북의 이 년 연속 리그 우승과 함께 이동국 역시 이 년 연속 최우선상을 수상하여 K리그 역대 최다 엠브이피 수상자가 되었으며 십육 시즌에는 전북의 심판 매수 사건 등이 겹치며 팀은 리그 이 위를 기록하지만 이동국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서의 활약으로 팀을 십 년 만에 아챔 우승으로 이끌게 됩니다. 또한 축구 잡지 월드사커가 선정한 세계 오백 대 선수의 이름을 올리며 사십 세를 바라보는 이동국의 실력은 여전히 건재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죠. 이듬해인 십칠 시즌 포항전에서는 한 골 이 도움을 기록하여 K리그 역사상 최초로 칠십 칠십 클럽에 가입한 선수가 되었고 이어진 제주전에서 골을 기록하며 K리그 역사상 최초로 통산 이백 골을 달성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십팔 시즌 제주전 출전을 통해 K리그 통산 오백이 경기 출전 기록을 달성하여 포항의 김기동을 제치고 필드플레이어 최다 출전 기록을 갈아치운 이동국은 리그 열세 골 오 도움으로 K리그 역사상 최초의 십 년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이라는 대기록까지 남기며 김신욱, 로페즈와 함께 전북의 이 년 연속 리그 우승에 큰 공헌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동국은 그의 은사이자 찬란한 전북 왕조 시대를 함께한 최강희 감독이 해당 시즌을 끝으로 중국 텐진으로 떠나는 마지막 고별식에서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팬들과 아쉬움을 함께하기도 했죠. 이어진 십구 시즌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서는 베이징 고안전 한 골 일 도움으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역대 최다 득점 일 위를 기록하였으며 K리그 상주전에서 골을 기록하여 리그 역사상 한 팀에서 이백 득점을 기록한 최초의 선수가 되었습니다. 곧이어 서울전에는 K리그 최초 삼백 공격 포인트를 달성하며 매경기 그의 발끝에서 새로운 역사가 쓰여지고 있었죠. 코로나로 미뤄진 이십 시즌에도 역시 전북과의 동행을 이어가며 수원과의 개막전에 출장해 골을 기록하였는데, 이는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이십 년대까지 프로리그에서 모두 득점을 기록한 아시아에서는 최초이자 전세계 두 번째 선수로 기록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시즌 도중 이동국의 지도자 교육에 대한 내용이 알려지며 은퇴 준비를 내비쳤고, 결국 시월 이십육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공식적으로 은퇴 소식을 알리게 됩니다. 그렇게 십일월 일일 전주성에서는 모든 언론과 축구팬들의 이목이 집중된 채 우승을 확정짓는 대구와의 시즌 마지막 경기이자 이동국의 은퇴식 경기가 열렸습니다. 모라이스 감독은 그를 풀타임으로 기용하였고, 이동국은 혼신의 힘을 다해 리그 마지막 경기를 승리로 끝마치며 수많은 축구인들과 팬들의 축하 속에 전북의 역사적인 K리그 최초 사 회 우승이자 역대 최다 우승과 함께 가장 아름다운 은퇴식을 치르게 됩니다.
눈물을 흘릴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안 드는 게.
이에 전북은 이동국의 등번호 이십 번을 영구결번으로 지정하였고, K리그 시상식에서는 공로상과 베스트 포토상을 수상하여 그가 마지막까지 한국 축구에 끼치는 엄청난 영향력과 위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어진 십일월 팔일 울산과의 에프에이컵 결승 무대에서 이동국은 후반 사십사 분 교체 투입되어 전북의 이 대 일 승리를 지키며 구단 사상 첫 더블 우승을 함께하였고, 특히 그가 유일하게 갖지 못했던 에프에이컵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모든 대회와 리그에서 전부 우승을 차지한 선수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동국은 국가대표 백다섯 경기 서른세 골, K리그 오백사십팔 경기 이백이십팔 골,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서른일곱 골이라는 대기록으로 이십삼 년간의 긴 영화 같은 굴곡진 축구 인생의 마침표를 찍게 됩니다. 어떤 누군가는 이동국의 이십삼 년이라는 긴 선수생활 중 특정 부분만으로 그를 단정짓고 평가 비하하며 심지어 리그 수준까지도 끌어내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가 이룩해온 수많은 기록과 업적들이 전 세계적으로도 쉽게 찾을 수 없는 대기록들이며, 그렇게 그는 결코 한 단어로만 특정 지을 수 있는 인물이 아니라는 것이죠. 특히 전북이라는 최고의 팀의 뛰어난 젊은 공격수들 사이에서 꾸준한 자기관리와 노력으로 굳건히 자리를 지키며 사십 대의 나이까지 활약을 이어나간 이러한 선수를 키워낸 곳이 바로 한국 축구와 우리의 리그라는 것입니다. 또한 수많은 시련과 실패를 이겨내고 결국 승리로서 성공을 일궈낸 그의 인생은 많은 교훈을 담고 있기도 하죠. 이렇게 소녀들의 여심을 사로잡았던 사자왕에서 이제는 K리그의 왕으로 남게 된 한국 축구의 영원한 전설, 바로 이동국의 이야기였습니다.